여기 앞에 소나무 정도 많죠. 분비와 가문비 여기를 보러 지금 온 겁니다. 여기 가문비, 분비, 분비 준 거 많습니다. 아, 여기서 한번 오늘 한번 송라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. 아, 산에 눈이 아직도 안 녹았네요. 오늘 현재 기온이 영상 오 도거든요. 아, 좀 있으면 다 녹겠는데, 우리 저희는 못 기다리니까 이 눈속을 뚫고 왔습니다. 여기 가문비, 분비 중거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송라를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보이시죠? 송라. 아, 이 밑에 떨어져 있거든요. 여기 이게 가문비 나무인데요. 저기에 송라 있습니다. 어, 이거 좀 따가 따가겠습니다. 가문비 나무 송라입니다. 가문비 나무인데요. 이 나무, 이 나무도 있습니다. 아, 송라는 한번 있으면 확 있거든요. 여기 많이 있겠어요. 어, 오늘 곧 눈, 눈 뚫고 온 보람 있네요. 여기 있겠습니다. 여기 쫙 찾아오면 좀 딱, 딱 갈 수 있겠습니다. 이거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가문비 나무군요. 그 위에 가문비 송, 가문비 상황 하나 있고 그 밑에 또 송라가 붙어 있습니다. 어, 다음에 또
아, 언제 없으면.
송라 맞습니다. 가문비 나무에 붙어 송라입니다. 이게. 어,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가문비 송상에 송라가 붙어서 자랍니다. <laughs> 이 가문비 나무에 붙어 송상이거든요. 이렇게 송라 살아있죠. 어우, 신기하다. <laughs> 송라 밭입니다. 송라가. 이 나무에도 송라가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저 나무 두 개 있고요. 이 나무도 있고요. 지금 송라가 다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어, 이거 저 송도 가져와서 올라가야겠습니다. 다음에 어, 많이 따겠습니다. 예.